2021년 2월 10일 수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7장 10절에서 24절. 앞단락에서 아직까지는 예수님을 불신하는 예수님의 형제들이 초막절 절기로 많은 사람이 모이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표적을 행하라고 권유함에 대하여서 아직은 내 때가 이르지 않았노라고 말씀하시며 형제들에게 너희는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말씀하시고 예수님 자신은 갈릴리에 머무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형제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후에 예수님도 드러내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는 형제들의 권유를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올라가지 않겠노라고 하신 것과 모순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의도는 저들이 기대하는 바처럼 정치적인 메시아로 군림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겠다는 의미였고, 또한 본격적인 십자가 사역을 감당할 때가 아직은 이르지 않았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초막절 절기에 공개적인 표적을 행하시기보다 율법의 참된 의미를 가르치시고 영생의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시기를 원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예수님에 대한 관심은 점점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11절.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또 유대인들의 예수님에 대한 평가는 상반되게 나타났습니다. 12절 13절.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 대하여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감을 가지고 따르는가 하면 또 그와는 반대로 예수님을 군중을 미혹하는 자라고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 사람들로 나뉘어졌습니다. 11절의 유대인들은 일반적인 군중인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13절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 적대적인 반감을 가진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도층의 노골적인 반감을 알기 때문에 일반 유대인들은 조심스러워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자 모두가 놀라게 되었습니다. 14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8일 동안 지키는 초막절 절기에 3일 내지 4일이 지난 시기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성전에서 가르치셨다는 의미입니다. 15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유명한 랍비의 문화에서 교육을 받지 않았으면 물론이고 또 그의 가르침이 전통적인 랍비의 형식을 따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혜나 학식이 뛰어남에 놀랐다는 말입니다. 놀람을 금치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어느 랍비 문화인지 또 전통적인 형식인지 아닌지를 시비하는 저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교훈이 나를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의 교훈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자신의 교훈의 신적 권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17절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그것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8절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기 스스로 말하는 자는 모세의 율법에 정통하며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율법사를 지칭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자신의 영광과 유익을 구하는 데 치우쳤습니다. 이것을 blinding ambition, 율법사들의 눈먼 야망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들과 달리 자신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기에 진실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면으로 저들을 책망하십니다. 19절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받았다는 정통성을 주장하면서 정작 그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없다고 책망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직접적으로 율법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이제 성취되고 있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도리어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것은 육계명을 범하는 것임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무리들이 깜짝 놀랍니다. 20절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여기 무리는 초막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각처에서 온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께 객관적인 호감을 가진 유대인 순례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아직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들을 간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한다는 거냐 그렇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안식일 논쟁을 상기시키며 그들에게 이들의 부당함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여기 한 가지 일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사건을 말합니다. 22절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할례를 지키기 위해서 저들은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한다는 것입니다. 23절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이 할례의 경우를 예로 드신 주님께서 안식일 계명의 정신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너희는 율법 지킨다고 할례를 안식일에도 행하면서 내가 38년 동안 꼼짝달싹하지 못했던 환자를 고쳐준 일을 안식일 계명을 범하였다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24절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교훈하십니다. 여기 외모로, 이 카토신이라는 말은 본질적인 아닌 피상적으로라는 의미입니다. 율법의 진정한 가르침이 무엇인지 바른 판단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저는 영적 무지와 영적 교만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에 대하여서 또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하여서 반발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보는 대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또 이들의 가르침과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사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또 그만한 위치에 있을 정도로 율법을 배우고 연구하는 전통적인 과정을 학습한 자들이고, 이제는 율법에 능통하여서 그것을 가르치는 랍비나 선생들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작 율법의 실상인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또 알지 못하니까 인정하지 않고 영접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배척하며 핍박할 뿐 아니라 결국 예수님을 죽이고 마는 결과에 이르지 않습니까? 이런 아이러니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보다 더 잘 안다고 하는데 정작 모릅니다. 영적 무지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모르면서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르는데, 실상은 모르는데 배워서 깨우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아는 걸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교만입니다. 무지하면서도 무지한 줄 모르고 잘 아는 것처럼 여기는 것은 교만입니다. 영적 무지와 영적 교만이 더해지면 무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당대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가졌던 이 잘못, 어리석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음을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영적 진리를 잘 알고 있습니까? 아는 것 같은데 정작 무지한 자는 아닙니까? 또 영적으로 무지하면서도 더 배워야겠다, 더 깨달아야 되겠다, 노력도 하지 않고 그런 소원도 갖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교만 아니겠습니까? 영적으로 무지하면서도 거기에 더하여 교만한 사람은 최악일 것입니다. 혹 내가 이런 사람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이 말씀 속에 나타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이 지적은 나에 대한 지적이 아닌가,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아는 만큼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적 무지와 영적 교만에 대하여서 바른 깨우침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아닌지 스스로 점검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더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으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